다 밀려올 것 같아.
아, 뭐야, 왜 여기서 내려줘?
땡길 수 있어요, 이거? 못 땡길 것 같은데?
좀 일찍 피면 땡겨질 것 같은데?
아, 일찍 피면 땡길 수 있지.
근데 얘네 같이 날고 있거든요? 두 스쿼드? 6명? 다 3쿼드인가 얘네?
나는 그냥 땡겨가야겠다. 피해는 안 보이는데?
저 초록색 쬐끄만 공장까지 못 땡길 텐데 얘네. 이거 차 있나 밑에 도로에?
제 앞에, 제 앞에 차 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. 체리님 바로 뒤에 2명 있거든요? 근데 한 명은 꺾었다. 이거 체리님 바로 뒤에 한 명? 얘네 여기 못 안 들어온다.
얘, 뒤로 다 꺾었는데?
밀베야 밀베.
밀배 안 들어오잖아.
아, 여기 안 들어와, 안 들어와.
나이스! 자기장 존나 멀고 나이스!
기름통 찾아야겠다. <laughs>
이 차 이상하고 나이스! 아, 지프랑 다시아 타다 이거 타니까 족같다. 운전 못하겠다.
사막맵 조금 패치해줘야 되는데.
아, 솔직히 사막도 차만 어떻게 해주면 할 생각은 있거든?
근데 이건 차가 문제가 아니야. 지형이 문제인 것 같아.
어, 그것도 맞는 말이야.
차도 좀 문제긴 한데. 오토바이 타고 들어오는데?
잡아야죠.
오토바이 타고 들어옴?
어디로 들어갔는데?
저분 쪽으로 가는데? 저분 쪽으로 가는데? 님 쪽으로 갔거든요? 저 M4 먹으면 가는 중. 근데 정확히 어디 내린지를 모르겠다.
화이팅 하시고. 아싸, 우리 팀 건승하십시오. 저는 파밍하겠습니다.
오토바이인데 몇 명일라나? 두 명일라나?
칭칭한테 삼조끼 남는 부분이고요.
혹시 어디 세운지 정확히 아시나?
뭐 여기 삼뚝이 있네?
아, 나 머리 존나 아파서.
차도 들어온다, 차도 들어온다.
총 먹고 들어올 거야, 아마도. 조심해. 이 시간대면은 총 먹고 무조건 들어와.
트럭도 한 대 더 들어. 이거 풀 스쿼드 다 들어온 것 같은데?
오케이, 천천히. 우리 팀. 우리는 3쿼드라 천천히 해야 돼. 옆 가드림. 니가 이거 3조끼 먹어라, 재롱.
기억.
나중에 와서 먹어. 아니면 내가 나중에 와서 조끼 깨지면 먹을게. 미안. 너무 양아치였나?
가는 중.
잡으시면 될 듯. 저 그쪽 지형을 몰라서 천천히 감.
트럭은 여기쯤 내렸는데? 주황핑 쪽?
그냥 저분 쪽으로 가면 백업 바로 올 듯.
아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여기, 여기. 내 앞에, 내 앞에. 얘 나 봤다. 내 앞에 폐차에 있거든요, 얘. 나머지 위치 파악 안 됨.
카고다.
아, 폭이 없어.
나도 없어.
와, 내 왼쪽에도 있다.
왼쪽, 왼쪽, 완전 왼쪽.
내 뒤에 폐차? N방향 하나 있어. N330.
내 앞에 하나. 네, 맞아요.
필.
킬. 바로 킬?
아, 네, 6명이었거든. 둘 다 3쿼드였어.
마스크 깨고.
왜, 또 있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있어, 있어. 리볼버인데, 근데?
뭐 이상한 총인데.
리볼버 같지 않았어요? 가볼래? 다 같이 밀자, 그냥. 시간 2초밖에 안 남았어. 빨리 가야 돼. 어디?
크리스.
내 앞에. 나 피해복증?
우리 팀 죽는데? 다 잡았어.
아,
몇 명이 들어온 거야?
여기 5탄 60발하고 스카 있음.
벗어. 구상이 없어.
세웠다.
기름 있으면 아시죠? 오케이, 갑시다. 저기 세웠대요.
내 앞에 세웠는데 나 힐템이 하나도 없는데 조졌네.
가야 돼요. 나오세요. 왜요, 왜요? 4배 드림. 4배로 충분하시죠? 잠깐만, 운전이 제정신 아닌데? 죽지마, 죽지마! 거의 다 왔어!
나, 아니, 힐템이 하나도 없어.
기다려봐, 죽지마. 보상 줄게. 어디쯤이야, 어디쯤이야?
내 앞.
우리가 어디로 가줘야 돼?
여기 주황핑에 있어, 정확히 저. 근데 나 이거 힐템이 없어요.
내려요. 그냥 싸줘야 돼. 자, 자.
붕대라도.
아, 뭐야. 나도 힐템 없는데? 힐. 잠깐만, 나도 힐템 없어. 조졌다.
나 붕대 여기 있음, 붕대. 얘 있어야 되는데, 힐템. 얘 5개 있다. 5개 있다, 얘.
예, 배율 주세요.
배율 4배 있음, 여기.
일단, 이거 구상 하나씩 빨리. 이건 하나는 먹어야 돼. 나 이제 구상 하나? 3개 뿌렸어. 이 통 먹을게, 내가. 가자.
저 앞에 오토바이도 있음.
오토바이 타세요. 요 앞에 바로 왼쪽에 있어.
오토바이 여기 있음.
너무 멀어. 여기 도로 타고 가자, 빨리. 파란핑. 갈 수 있나? 도로 지나, 여기 길 지나가야 되는데? 갈 수 있으려나? 레드 존이다.
좋은 판단이었어요. 아, 차 왜 이래?
아,
차 왜 이래? 청, 스미마센.
죽겠는데? 붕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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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대.
<laughs> 아니, 이게, 아니, 이게, <laughs> 들어봐요. 일부러 친 게 아니야. 자동차가 갑자기 왼쪽, 오른쪽으로 갑자기 지 혼자. 연료. 나 연료 없어. 나 연료 없어. 잠만, 나 연료 없어. 실탄 없는데? 먹을 수 있나, 구상? 구상 먹었다. 아, 먹었다, 먹었다. 태워가, 태워가.
여기 앞에 있잖아.
다 먹었어.
아.
오토바이가 더 빨라. 근데 오토바이 안 터져서 다행이다. 아이, 반이면 충분하죠. 거기, 아,
오, 저 앞에 버기 한 대 있어.
오늘 안 좋다. 아, 있어. 도망가. 일단,
아, 위에 적 바로 확인, 확인, 확인. 아, 미안해, 미안해.
바로 위인 것 같은데?
제발. 아니, 바로 위에, 저 위에 차 세웠어. 버기 언덕 위에.
도망가. 자기장 in 해줘요, 그냥.
아, 뭐야?
와, 이분 운전 겁나 못하네. 드링크를 못 먹게 하시네. 차 사운드. 차 사운드 내지 말지.
세웠어, 세웠어. 내 집?
들어간 것 같은데? 살려줘.
뭐야, 내 뒤에, 내 뒤에.
아, 나 이거 뒤진다. 바로 붙어줄 수 있어. 가요, 그냥 살리고 있을 거야. 어? 왜 그거를 캐치 못했다고?
나 킬 떴어.
<laughs> 나도 킬 떴어.
나 킬 떴어.
게이들. 다 죽였어, 다 죽였어. 네, 마지막이었어.
음, 우리 템 근데 다 10 그질들이 돼.
아니, 나 존나 오래 뻑인 거 알지, 재롱님.
나 바로 파쿠, 님 살려달래서 바로 파쿠르에서 넘어간 거 봤죠?
하나가 더 있네.
내 뒤에 있었어, 뒤에.
하, 까비.
존나 힘들겠다, 이번 판. 골로 가면 차 터질 것 같은데. 애들 없나? 어, 뒤뒤뒤뒤! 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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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! 연사야, 하필. 와, 저게 해우소에 씨발 걸쳐있냐. 도라이야?
살리겠다. 능선 너머에. 정크랫? 어? 가겠는데?
<laughs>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? 그대로, 그대로, 그 방향으로. 아니, 오른쪽. 갔다, 갔겠다. 오른쪽 폭. 왼쪽. 오른쪽으로 살짝 길게 까야 될 것 같은데? 포 없어요? 예, 상관 까버려, 씨. 뛸 때 까고 바로 쏴버려.
얘네 다 와야 돼, 근데. 굳이 먼저 갈 필요 없어.
폭, 오른쪽. 지금 까요, 그냥. 연막 까요. 아니, 섬광 까요. 까고 그냥 뒤로 빼버려.
운전하다 맞으면 어떻게 돼?
아니, 이걸 오토바이 타고 붙는다고? 앞에 세웠어. 천천히 힐하고 들어가요, 그냥.
바로바로 운전.
하나 더, 하나 더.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알 깔고 천천히. 존나 못 쏴, 존나 못 쏴.
진짜 못 써.
나이스. 앞으로 가야 돼, 앞으로 가야 돼!
안 돼!
<laughs> 존나 멋있는 싸움이었다. 나이스.